자기야, 출출하지?
응?
뭐 먹을래?
나 출출한가? 그냥 그런 것 같은데.
그럼 안 먹을 거야?
아니, 뭐 먹고 싶어? 한번 찾아보자.
아, 이것도 먹고 싶고, 이것도 먹고 싶고, 다 맛있을 것 같은데? 다 시키자.
다 먹을 수 있을까?
당연하지! 내가 먹고 싶은데 안 먹을 거야?
아니, 그런 거 아니고. 그래, 저자!
음, 어, 맛있겠다.
마, 많은데? 진짜 다 먹을 수 있을라나?
맛있어.
푸짐하니까 좋긴 좋네.
음, 배불러. 더 못 먹겠어.
응? 그럼 어쩌지?
자기가 다 먹으면 되겠다.
저, 저지? 남기면 아까운데. 이것도 하나만 더 먹고. 맛있긴 맛있다. <laughs> 내가 이럴 줄 알았다. 아, 난 더 이상 안 돼.
자기야, 근데 디저트는 안 먹나?
응?